평화로운 일상의 아침. 사람들이 눈뜨자마자 가장 먼저 찾는 곳 바로 화장실이다. 그런데 이곳에서 당신의 건강을 위협하는 행위가 벌어지고 있다. 미국의 저명한 세균 박사 필리 티어너 교수의 저서에서도 같은 주장을 발견할 수 있다. 변기물을 내릴 때 물고 함께 분무된 대변 속의 세균들이 공기 중으로 6m 이상 날아 내려놓습니다. 대변 속에는 굉장히 많은 세균이 존재하고 있습니다. 약 100여 종의 세균이 존재하고 있는데 엄청 심해지거나 또 자극성 피부염 같은 그런 피부염이 생길 수가 있죠. 콜레라나 장티푸스와 같은 감염성 설사가 되겠고 경우에 따라서 방광염이라든지 A형 간염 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. 매년 아. 어, 세계 인구의 약 200, 200만 명이 화장실에서 발생된 세균에 의한 감염으로 사망한다고 합니다. 특히 여성의 경우, 남성들보다 요도가 훨씬 더 짧고 굵기 때문에 세균이 외부로부터 더욱 쉽게 침입할 수 있습니다. 게다가 요도 바로 뒤에 질과 항문이 위치해 감염 가능성은 더욱 높습니다. 보며 수시로 물을 내리는 여성들의 습성 역시 감염 가능성을 높이는 한 원인 보건자료에 따르면 위생부영 화장실로 인해 세계적으로 200만 명이 사망, 여성 자궁암의 80%가 바로 화장실을 통한 2차 감염에 의해 발생한다고 합니다. 이 그만큼 화장실 위생관리